1919년 4월 4일 정수길 애국지사의 독립선언문 낭독을 시작으로 아산 시민들의 대한독립만세 함성은 오늘까지도 우리들 가슴속에 생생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분들의 나라사랑 정신과 희생이 있었기에 우리는 지금 자유와 번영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목청껏 독립선언서를 읽으시는 정수길님, 태극기를 들고 힘차게 앞서 나가는 임천근님, 대한독립만세를 소리 높여 외치시다 총탄에 순국하신 최병수님, 그분들의 모습이 지금도 생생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분들의 거룩한 나라사랑 정신을 천년만년 길이길이 남아 이 땅에 살아가는 후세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당신들이 간절하게 염원했던 해방된 조국에서 편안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당신들의 업적을 기리고 후손에게 당신의 숭고한 뜻을 널리 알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예, 오늘 햇살이 참 좋습니다. 눈이 부실 정도로 좋은 날씨에 제가 4월 2일 날 선거 끝나고 처음으로 하는 행사에 우리 지역의 가장 큰 독립 만세운동을 벌였던 이곳 선장에서 기념식을 갖게 돼서 너무 뜻깊고 반갑습니다. 특히나 선거 끝난 다음에 여기 계신 우리 아산 지역의 지도자분들 또 단체 장님들 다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기회가 돼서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새싹이 돋아나는 따스한 봄날 아산의 대표 항일운동인 4.4 독립만세운동 추모제 및 재현 행사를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맞게 되어 매우 뜻깊습니다. 새로운 시작과 희망을 의미하는 계절에 그날을 떠올리며 선열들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올해 13회를 맞는 4.4 독립만세운동 추모제 및 재현 행사는 자랑스러운 역사와 독립운동 정신을 되새기는 중요한 날입니다. 1919년 4월 4일 선장면 금동리 시장에서 일어난 독립만세운동은 아산의 3.1운동 가운데 가장 큰 규모의 독립만세운동이었습니다. 이날 선장면의 농민과 부두의 노동자들은 일제의 억압에 맞서 독립을 외쳤습니다. 헌병주재소 습격 등 치열한 항쟁이 펼쳐졌고 그 과정에서 최병수 열사와 순국과 같은 비극도 있었지만 114명이 체포되는 등 용기 있는 저항이 있었습니다. 그날의 만세운동은 단순한 저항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미래를 위한 위대한 외침이었습니다. 선열들이 목숨을 걸고 싸운 그 용기는 오늘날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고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독립을 가능케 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에서 누리고 있는 당연한 일상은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애썼던 애국선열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단순히 기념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켜야 할 가치와 정신을 되새기며 앞으로 나아가야겠습니다. 애국선열들이 목숨을 걸고 지켜낸 나라인 만큼 그들의 희생을 기억하고 이날을 기억해야 합니다. 후손들에게 역사를 바르게 전하고 애국선열들의 뜻을 기리는 것은 우리들의 역할입니다. 4.4 독립만세운동 열사들의 숭고한 정신을 이어받아서 자랑스러운 역사를 후대에 널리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